십 분짜리가 아니네요. 자. <laughs>
이거 하면 끝날려나?
겠냐?
제발 끝났으면 좋겠다.
이게 질문 한, 한 문제당 다섯 개씩 해야 돼. 한 사람당 하나씩 질문해서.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자, 아, 짐 빠져.
어.
에프엑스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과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로 되어 있고 x가 일보다 작고 x가 일 이상이다. 지엑스가 이번에 삼 차네요.
지엑스, 어, 네.
음, very easy하군요.
에?
곱했을 때 뭐가 되는 거?
영.
영 되는 거. 맞아? 곱해서 연속돼야 될 거 아니야.
오, 네.
맞아? 그럼 적어도 지엑스가 가져야 되는 원소 중 하나는, 인수 중 하나는 이거, 이겁니다.
X 마이너스 일. 에? 왜 두 개예요?
아,
왜일까?
삼 차여서?
곱하면 만약 하나만 곱했다고 칩시다.
네.
됐죠? 일 이상일 땐 영일 거예요. 여기 아직 영 안 될걸요?
아, 아.
그쵸? 영이라는 보장을 못하기 때문에 최소 두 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하. 그래서
최소. 됐죠? 그리고 또 하나의 힌트가 누구냐면요. 또 하나의 힌트가 누구냐면요. 지엑스의 형태인데요. 최고차항 이니까 앞에 이 붙여준다는 건 뭐 그냥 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근데 형태가 뭐냐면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에 하필 누가 안 보여?
A 제곱.
제곱
제곱차수 안 보여. 나 근 세 개여야 되는데 근 하나 비었는데.
X
맞아요? 세 근의 합에 대한 공식이 뭐였냐면 삼 차 방정식에서 마이너스 a분의 이 차 항. 맞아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란 얘기입니다. 지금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의 형태가 있었을 때 세 근의 합의 형태가 뭐였어요? 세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였어요.
마이너스 A분의
근데 지금 b 자리가 영이 돼버린 거야.
없어요.
맞아?
일 영.
영 된다는 건 무슨 말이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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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나는 뭐라는 거야? 마이너스 이였어야 한다. 그래서 여기 자리 오는 거는 이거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논리적으로 저건 증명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뭐 전개하시면은 뭐 에이비 구하는 거는 뭐 일도 아니니까요. 사실은 그거는 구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 아,
과연 수투가 좋은 선택일지는 모르겠지만,
어.
너 그러면 더더욱
왜냐면 뒤에 너희가 질문한 게
어려워. 야, 거기 진짜 두 문제 빼고 다 틀림. 여기.
오픈.
마지막 장? 어.
가지 못함, 거기까지.
나, 나 하나 맞았어.
어,
백장번부터 안 풀었어, 심지어. 너 시외 사십 분 때냐 그랬어. 나 이거 풀기 싫어서 겁나 뛰었는데?
키바 로퍼.
우와, 역시 무섭군.
자, 곱해서 연속되도록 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 놈은 정확하게 분석이 돼요. 어디서만 불연속이야? 지금 얘 보면은 얘 보면 어디서만 불연속이야?
영에서?
영에서만. 맞아? 첫 번째 뭘 따질 거야? F가 불연속인 F가 F가 불연속이 X는 영에서 불연속이 됐단 말이야. 맞아요? 불연속. 그러면 G에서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 영에서 연속되게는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야. 됐어요? G에서 연속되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야. 맞아? G에서 연속된다는 거 무슨 말이야? 영 쳐넣었을 때 뭐 되도록? 영 되게 하는 놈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맞아요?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x가 영보다, 아, 영일 때 맞아요? 어떤 거 가져와야 돼요? 질문이. 자, 첫 번째.
영, 아, 위에.
첫 번째. 여기 안에서 첫 번째야. A가 양수라면. A가 양수라면. 맞아요? 예를 들어 이 같다면. 맞아요? 이라면 될 겁니다. 이유는 뭐야? 영보다 크면은 여기에서 온다는 거예요. 맞아요? 예를 들어 이라고 하는 이엑스가 있으면 이 범위가 어떻게 돼? x가 이보다 작은 범위. 맞아요? x는 영은 여기 들어가요. 맞아요? 영일 땐 여기 들어간단 말이야. 영 넣으면 영 맞아 틀려? 맞거든. 됐어요? 맞거든. 여기는 오케이. 됐어요?
네.
근데 만약에 a가 영보다 작다면 작다면 아래에서 와야 돼요. 맞아요? 아래에서 와야 되는데 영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야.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는 거야. 불연속이야. 넌 안 돼. 세 번째 a가 영이라면 되겠어 안 되겠어? a가 영인 순간 여기도 영이야. 영 이상이면 여기 넣어야 돼.
마이너스 일.
음, 안 돼요. 누구만? 아, 양수만. 음, 오케이. 양수 a는 상관없어. 영에 대해서는 다 존재해 이거야. 그런데 이제 G를 보니까 A에서 어떻게 할 수 있어? 첫 번째로는. 두 번째, 이제 G 그래프에서 X는 A에서 연속일 수가 있어. 첫 번째로는. 그냥. 맞아요? 연속이란 건 무슨 말이야? 두 개 같다 할 수 있다는 이에이와 이에이 마이너스 A 이거 같다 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나온다는 거야. 어? 연속일 수가 없는 거네. 없는 거네. 그래서 세 번째로 넘어오는 거야. 어, G가 X에서 A는 불연속이야. 무조건이야. 됐어? 그러면 어디서 연속이 되게 해줘야 돼? F에서. F에서.
맞아요? F에서. 됐어요? 근데 A는 A를 쳐넣었을 때 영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맞아? 근데 A가 아까 무슨 수라고 했어? 우리가 구해놓은 거는 영보다 큰 녀석에서 와야 된단 말이야. 영보다 큰 녀석이면 당연히 여기서 와야 된다는 거야. 여기 A 쳐넣었을 때 영 되게 하는 건 당연히 얼마일 수밖에 없는 거야? A는 일일 수밖에 없는 거야. 정답 사 번. 약간 논리적인 문제였고요.
논리 X.
올게 왔다.
구, 콘. 자, <laughs> 지엑스는 올게 왔나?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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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비둘기야? 자,
차라리 새 대가리가 될래.
아, 여기 보니까 또 하기 싫어.
네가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아니, 그냥
제가 질문했어.
왜 이렇게 화남?
화날만 함.
그냥 단체로.
으, 자, <laughs>
아,
비 와서 너무 힘들어요. 오 분 일찍 끝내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너무 당당하게 요구하는데.
못 들은 걸로 합시다.
너무 힘들어요. 왜 이래?
현정이 아까부터 왜 그래? 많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쟤 많이 힘들어 보이긴 한다.
정신과 의사 한 명씩 붙여서.
전담 의사 이거 도입해야 돼.
담, 담당 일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다른 걸로?
원장님 오셔야 함. 주말에도.
원장님이면 어, 완벽하실 것 같아요.
주말에도. 새끼를 죽여라!
근데 저거 구십팔 번 아니에요?
팔 번이었어요? 구십구 번이 아니라?
네, 저 팔 번부터 질문이에요. 팔 번, 구 번, 십 번, 아니 백 번.
일단 구 번부터 하고.
아, 이거 팔 번 문제라고요?
네.
아, 예.
아, 미안해요. 제가 난독증이 조금 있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씨, 어떡하면 이게 진짜 총이 아니지.
자, 문제 보시면요.
뭘 거예요?
이 문제는요. 일단 두 번째 그 마지막 줄에 보면은 뭐라 돼 있냐면은요. limit가 적혀 있잖아요. 그쵸? G랑 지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죠. 맞죠? 자, 여기서부터 해석을 할 건데 이 친구는요. 연속이란 얘기야, 불연속이란 얘기야?
불연속.
불연속이란 얘기예요.
오. 그 마이너스 일.
왜냐면 limit 얘 삼으로 가까이 가는데 연속이었으면 빼기 일이 없었겠지.
아.
맞잖아. 빼기 일이 없었겠지. 왜? 함수값과 극한값은 같아야 되니까.
웃긴다 했다 내가. 웃긴다 했다.
아, 제발 제 앞에서 그런 얘기 하지 말아주세요.
아이씨, 몰라 이제 까먹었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나 반항심리 생겨.
진짜 벗길 수 있어, 나도.
제 앞에서 하지 말아주세요.
좀 가릴게요. 진짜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삼 넣었을 때 성립을 안 했다라는 거야, 결론은. 맞아? 삼 넣었을 때 함수값과 어떻게 보면, 맞아? 이 친구가, 즉 에프엑스가 만약에 에프 삼이 영이냐 아니냐의 싸움이긴 한데, 됐어? 영이 아니라면 약분이 됐겠지. 맞아? 영이 아니라면 약분이 됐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값이 나왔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그거랑 삼이어서 약분 돼가지고 할 거냐, 두 개의 케이스로 나눌 겁니다. 근데 그 나누다 보면 이게 나올 수 있는가? 이제 질문이 되는 거야, 사실. 이해되겠어요? 자, <clears throat> 삼이 아니라면, 삼이 영이 아니라면 됐어요? 어떻게 되겠어? 이거를 이제 케이스를 겁나 나눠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십오 번이네.
십오 번이 왜?
마지막 문제잖아.
아, 객관식 마지막 문제구나.
어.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안 할 거긴 한데.
삼이 영이 아니다. 됐죠? 삼이 영이 아니다. 여기다 넣어볼게요. 자, limit 삼이니까요. 맞아요? limit 삼이니까 그대로 가보도록 합시다. 어, 어차피 영이 아니니까 에프 삼분의 에프 육, 그 다음에 에프 삼 더하기 일 될 겁니다.
F요? 삼 플러스.
됐죠?
네.
그럼 지 삼은요? 지 삼은요? 참고로 이게 지 삼이에요.
에?
어, 네.
영이 아닐 때니까 여기에
아니니까.
오, 오.
들어가 있는 거예요, 현재 지금. 요 말 이해됐어?
네, 아니야.
개미르스틴.
자, 요렇게 됐을 때 어떻게 돼? 그러면 얘가 어 이제 적어봐야 되는 건데
와.
적고 싶지 않네요.
저도요.
어, 와, 안 남았다.
우리 하지 말까요, 쌤?
근데 그렇게 되면 만약에 삼이 영이 아니라면 이 값과 이 값과 어때요?
네. 어, 같아요.
두 개는 같을 수밖에 없어요, 사실. 다시 한번 잘 들어야 돼. 영이 아닌 상태에서 넣었어요, 삼을. 그쵸? limit 값도 그리고 삼 값도 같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이 말 혹시 이해되겠어요?
네.
무슨 말이냐면 얘가 영이 아니라며.
네.
그럼 전체적으로 어떤 a라는 숫자야.
네.
됐지? 에프 삼이 어떤 a라는 숫자야. 그게 지 삼이잖아, 지금 현재. 맞아요? 지 삼이 a래요. 됐죠? 근데 g는 어떤 함수래?
G는 어떤 함수야? 라고 질문한다면 봐봐. F도 삼 차야.
네.
연속이야. 얘도 연속이야.
다들
얘도 연속이야.
연속.
연속함수끼리 곱하고 나눈 거야. 근데 삼은 영이 아니래.
연속.
그러면 연속이 맞아요? 틀려요?
만.
맞죠. 요 말 혹시 이해됐어?
네.
x분의 일 생각해봐.
아.
x분의 일 생각하면 어떻게 돼? 영 제외하면 다 연속은 맞거든.
네.
맞아요? 연속이면 뭐가 같아요? 함수 값과 극한 값이 동일해 버려지는 거야.
같아요.
그럼 이 말이 되냐는 거야. 다시 한번.
안 돼요.
이거는 안 될 거라는 거야. 이건 안 될 거라는 거야.
오.
그러니까 에프 삼이 뭐일 수밖에 없다?
영?
영일 수밖에 없다.
아.
밖에 없다.
오.
그렇게 되면 에프엑스의 첫 번째 구성 원소가 등장하게 되죠.
X 마이너스 삼?
요게 등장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 홀리 쉣.
됐죠?
네.
그런데 위에도 뭐가 돼야 돼?
영.
영 돼야 돼. 영분의 영 꼴이 돼야 답이 나오잖아. 원래 극한값은.
네.
맞아요?
어.
극한값은 원래 영분의 영 꼴일 때 답이 나온단 말이야.
어, X 마이너스 육.
됐죠? 그러면 여기다 넣어보면은 어? 에프 육이나 에프 삼 플러스 일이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돼야 되는 상황인데 됐어요? 그런데 얘가 영일 수밖에 없죠.
네.
왜? 방금 에프 삼이 얼마라고 했으니까 영이라 했으니까 이건 모순이 된단 말이야.
영이라고.
그러니까 또 하나의 인수를 갖게 된 거야. 근데 하나는 뭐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하나는 진짜 몰라요. 모르니까 이렇게 둡시다. 그럼 여기 있는 이 친구를 이제 적어볼 겁니다. 적어보면 어떻게 돼요? limit가 앞에 있습니다. limit x가 삼으로 가까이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있고요. 아휴, 삼, x 플러스 삼 쳐놓읍시다. 한숨밖에 안 나와서요. 아휴.
아, 돌았다, 진짜.
일단 요렇게 되고요.
돌아망했어.
됐죠? 그 다음에 여기에 에프엑스를 적을 겁니다.
네.
귀찮아가지고요. <laughs> 됐죠? 이 친구는 는 f가 영 될 때는 g라는 친구는 무조건 누구를 가져온다?
네. 삼.
삼을 가져온다. 삼을 가져온다. 그럼 얼마다? 이다. 라는 걸 얘기합니다.
아.
아,
유레카.
여기가 됐어요?
아,
자, 거의 다 했습니다. 왜? 약분할 거고요.
어,
아까 에프 삼 얼마라고? 에프 삼 얼마라고?
영.
에프 삼 영이라고. 일이야.
어, 오, 네.
됐지? 이제 삼 쳐 넣을 거야.
육 마이너스 K.
제발.
왜?
삼 넣어서 마이너스 사.
어?
요거죠?
삼 마이너스 육.
뭐가?
뭐가?
여기도 삼 쳐넣고 여기도 삼 쳐넣고 여기도 삼 쳐넣고 여기도 삼 쳐넣어야 돼요.
아.
이상한 짓 하면 안 돼요. 요렇게 되니까요. K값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에프엑스가 구성 원소가 다 나열이 되고,
와.
제가 스투하는 걸 <laughs>
누구야? 누구야?
<laughs>
니게로.
구십구 번도요?
네.
구십구 번부터 백일 번까지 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백일 번은 또 풀린다?
난 안 풀려.
근데 나는 백삼 번이 안 풀려.
너만 풀려, 너만 풀린다고, 너만 풀린다고.
난 백삼 번 풀었는데.
아, 그래.
이년들이.
아, 백이 번도 못 풀.
백이 번 나도 못 풀.
자, a가 이보다 클 때
백이 백이 진스.
백이진 그거, 그거래. 에어팟으로 들으면 기분이 더럽대.
왜?
몰라, 그냥 그렇다던데?
가더라요.
야, 전에 룸메 이분인데.
어, 요것도 십이 번이긴 한데요. 됐죠? 십이 번이 아니었어요.
킬러.
거의 한 십사 번 유형처럼 나온 문제고요.
개킬러.
개 큰 킬러.
응.
조금 오래 걸릴 겁니다. 이것도.
안 돼.
아,
<laughs> 이거 스불제야.
여러분이 질문한 문제들이 수준이 좀 있는 문제들만 지금
아, 저라 스불제.
왜 수준이 있지?
질문했어요.
우리 수준 그렇게까지 아닌데?
아, 스불제.
우리 금붕어반 그 정도 아닙니다.
자, x가 일, 아, 조용히 해! <laughs>
우리 체리 말이 없잖아.
나 시끄러워서.
자, 이렇게 돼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몰라요. 그쵸? 자, 질문은 또 거기 있-, 자, 에프엑스식 밑에 뭐라 되어 있냐면은 지엑스는 몇 차다?
삼 차.
삼 차다. 그리고 또 하나 h는 무조건 연속이다라는 말이 한마디 있습니다.
영.
근데 문제에서 나의 조건이 에이치 일과 에이치에이가 같대요. 근데 h는 분명히 연속이라 얘기했거든. 맞아요?
네.
연속이라는 말은 뭐랑도 같냐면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에이치엑스랑도 같고요. 왜? 함수값과 극한값은 같아야 하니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에이치 일도 영이, 아니, 에이치 원과 같아야 한다는 거야. 에이치, x인데 왜 나 일 적었냐? 그치? x가. 일단 주체가 여기까지 오게 됩니다. 숨겨진 내용은 요 파란색입니다. 사실은. 요 파란색. 됐어요? 자, 그럼 질문이 이거야. 일일 때는 무조건 이보다 작으니까 요걸로 신경 쓰면 돼.
네.
얘 인수분해 돼야 안 돼?
돼요.
해요.
못하면 중삼으로 가. 알겠지?
아, 되네?
제발.
아니, 나 저 쌤이 손으로 가리고 있어가지고 중괄호가 인 줄
요렇게
아,
알았어.
됩니다. 됐죠?
그럴 수 있지.
그러면 생각을 해봐. 어? 일 넣었을 때 쳐놓으면 영이네. 분모가 영이네. 그럼 g는
분자도
영.
영,
영 돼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지일은 뭐다?
영,
영.
영이다. 그리고 a의 조건이 있었나? 문제 보면 a가 뭐보다 크다고?
이보다 커요.
이보다. 내가 적어놨잖아. 그치? 이보다 크대.
저것도 영으로 가요.
이보다 크면은 여기가 있단 말이야. 얘도 인수분해가 되는 친구죠.
뒤에는 영.
맞아요? A 쳐놓으면 또 영이래. 맞아? 그럼 지에이도 영이 돼야 되고 돼야 되고. 그러면 에이치엑스를 크게 두 개로 나눠서 적어봅시다.
크게 나눠서 적어봅시다. 됐죠? 어떻게 나눌 거야? x가 이보다 작을 때는요. x가 이보다 작을 때는요. 이거로 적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하나는 모르거든요. 지엑스가 gx 구성원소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a 그리고 하나는 모르니까 x 마이너스 b라고 합시다. 됐죠? 그랬을 때 약분하면서 적을게요. 왜? x는 일이 아니다라고 먼저 생각하면서 적을 겁니다. 됐죠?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동시에 가지고 있으니까 약분을 때려버리면 x 마이너스 삼분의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두 번째로 여기 있는 친구는 a가 똑같잖아요. 맞아요? a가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x분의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b가 될 겁니다. 됐죠? 지금 약분을 미리 쳐놓은 거예요. 참고로. 됐죠? 자, 그런데 어떤 조건도 있다고? 둘이 같은 것도 있다고. 일 쳐놓은 거랑 a 쳐놓은 거랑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같아요.
같아야 된다. 라는 것도 써야죠. 이제.
아,
이제 써야죠. 그리고 또 하나.
아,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어디서도 연속돼야 돼.
이.
이에서도 이미 링크가 돼야 돼. 이에서 링크 되려면 생각을 해봐. 얘 둘의 식은 달라요.
네.
근데 얘 둘의 식은 같아요.
같아요.
이 넣었을 때
영 돼야 돼요?
영.
영 되면은 아주 완벽하지 않을까요?
아.
그래서 b라는 친구는 사실 얼마였다? 이여서 대입을 하면 이가 되고, 그럼 아까 선생님이 하려고 했던 건 뭐라고? 위에다가는 일을 쳐넣어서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a 곱하기 이랑 어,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일이죠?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거랑 밑에는 a를 쳐넣어서 이거랑 어때야 돼? 같아야 한다. 참고로 a는 지금 뭐보다 크다고?
이.
이보다 크다고. 맞아요? 이보다 크면은 이거 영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영 안 됩니다.
네, 있어요.
약분할 수 있고요. 플러스는 여기 줍시다. 여기도 플러스로 바꿉시다. 그러면 a는 이 에이 마이너스 사, a는 사.
사.
계산을 못했어. 끝. 뭐 에이치 원 못 구하면 이제 문제죠. 이제.
피에이치원.
아, 아.
그게 뭔데, 씹소가.
래퍼.
그래?
화곡 나오는
산성도요.
베이비몬스터 씨씨 부르고 싶은 여섯 시 삼십육 분.
아무 말이나 하는구나.
어머.
혜정아, 아직 많이 남았어.
송혜정 아웃. 송혜정 아웃.
아,
송혜정 아웃.
내가 얘기했지? 너희가 고통받을 거라고. <laughs>
어, 왜 이렇게 수학 못하지? 아, 그냥 막혀볼까? 뭐라고? 뭐라고?
그냥 막 해볼까?
아, 왜 이렇게 수학 못하지?
미안하다, 야. 선생님이 잘못했다.
수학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
자, 일단 백 번의 시작은요, 이거로 시작합니다.
안 하면 안 돼요.
되겠노.
<laughs> 아, 왜, 왜 하겠다고 했는지 모르겠다.
야, 이거 삼십 번인데?
누가 질문을 했으니까요.
고삼 삼십 분이라고? 고삼, 아, 십육 년.
아, 오래됐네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친구가 쉬워져요.
음,
쉬워져요.
그렇네.
이렇게 조금 간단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저 쉽게 먼저 설명했어요. 미안하지만.
에헤헤.
그러네. 우와.
두 번째로 축이 정해져 있어요. 그쵸?
네.
분명히 영하고 이가 있대요. 가에 보면
예.
네.
영이 여기 있고 이가 여기 있을 거예요. 당연히 모르면 큰일 나요.
네.
x축은 이렇게 있겠죠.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맞아요?
네.
뭔지는 잘 모른다고 했어요. 저는 분명히. 그쵸? 그러면 무슨 값 정리?
평균값 정리?
사이값 정리. <laughs> 자, 평균값 정리 한 D 정도 가야 나올 겁니다.
아, 그래도 세 글자 맞았다.
영 넣었을 때 양수고 이 넣었을 때 음수가 되게 하도록 A 값의 범위를 지정해달라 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에프 제로는, 에프 제로는 A니까 영보다 커야 되고 에프 이 같은 경우는 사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인가요? 십이가 십이 플러스 A가 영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서 이 둘의 공통 범위를 찾아보시면 A는 영보다 크고 십이보다 작을 겁니다. A의 범위 찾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곱했을 때 뭐가 되도록? 영이 되도, 아니, 연속이 되도록. 그럼 조건은 뭐가 있어? 첫 번째, A를 쳐넣었을 때 그냥 G가 연속되는 조건. 맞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A를 쳐넣었다. G 자체가 연속이다 라고 생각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 칠 에이는 으로 시작할 겁니다. 그럼 밑에 나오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육 되면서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십육은 영이 되면서, 제발 인수분해 되니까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요.
헤헤, 공.
자, 이렇게 돼가지고 마이너스 플러스 되면서 a는 팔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거까지 보이는데.
범위 안에 있죠.
얘만. 두 번째 뭐가 있어요? G 자체가 뭐가 되는 거? 불연속이 되는 거야.
네.
그걸 안 구했네?
불연속이 되면 누가 영이 돼야 돼?
F
F가 무조건 영이 돼야 된다 했잖아.
네.
맞아? 그럼 A를 빠르게 쳐놓으면 A제곱 마이너스 칠에이가 영이 되고 A가 나올 수 있는 건 영 또는 칠.
칠.
그러니까 누구? 우리 범위 내에서는 칠이 걸려있죠.
계산 실수했다. 너무 많이 했는데, 근데?
저는. 저는.